커뮤니티 메시지 타임 갖도록 할게요. 우리, 아, 우리 정미선 스폰서님 계시죠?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정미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오혜승 대표님, 오늘 속사포. 제가 오늘 느낀 게 뭐냐면, 아, 이제 줌콜을 안 들어오면 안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지금 오늘 월 초잖아요. 예, 플랜이 월 초가 되면 당분간 회사가 초창기 회사이기 때문에 이런 프로모션 같은 것도 얘기를 계속 할 거고, 거기에 대한 어, 정리된 이야기들을 저- 오- 던지잖아요. 오늘 꼭지가 프로모션 설명, 그리고 정유진 대표님의 양자에 대한 어떤 우리 어떤 필드에서 부딪히는 것들에 대한 어떤 좀 하나의 how to 같은, 그리고 후기, 그리고 어, 또 전달사항이었었죠. 예. 이, 이 모든 게 다 하나도 놓칠 수 없는 식상된 얘기가 아니라 다 새로운 얘기고 신선한 얘기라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오혜승 대표님께서 이제 아, 프로모션을 얘기하시는데, 아, 우리가 조금 이제 알 것 같다. 뭔가 좀 정리가 돼가고 있구나. 결국은 일월 달에는 수많은 어떤 혜택들 때문에 막 정리를 하고 또 이게 나한테 어떤 게 해당되는 건지 내가 파트너한테 어떤 얘기를 해야 되는 건지 이런 얘기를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오늘 오혜승 대표님 이제 전달되는 프로모션을 보면 힐리나 맥킬리를 첫 구매하는 분들에게 저런 혜택이 있는 거구나. 그리고 지금 오토십을 첫 결제하는 분들에게 저런 혜택들이 있는 거구나. 이렇게 결, 이렇게 아주 더 심플해진 느낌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누릴 수 있는 혜택은 또 뭐지? 어, 오토십을 지금 해야 되는 거구나. 야, 이런 생각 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정유진 대표님의 그 짧은 그 영상을 보면서 저도 가끔 양자 얘기를 하거든요. 무슨 얘기하다 보면 양자, 요즘 양자 얘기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근데 막, 막상 설명하기 뭐한데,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야라고 하고, 노벨상 끝인데, 그래놓고 좀 찝찝해. 그러면 저 영상을 보내면 되겠구나. <laughs> 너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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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만 모르고 있는 걸 수도 있어. 막, 야, 이게 좀 잘 활용하면 참 카카오톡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고, 유튜브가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가. 옛날에 참 네트워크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 모일 수밖에, 모여서야만이 들을 수 있었던 얘기들이 참 이렇게 세상이 바뀌고, 예, 아까 또 양자가 마지막에다가 문, 문장 외우려고 했는데 외우지 못했어요. 뭐라 그래, 뭐라 그랬더라? 마지막에, 어, 뭐, 그, 이해하려고 하지 말고 뭐라고 했었죠? 예, 그- 어, 그게 너무 와닿았었어요. 뭐 신영 대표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제가 <laughs> 기억이 안 나. <laughs> 아무튼, 야, 진짜 이런, 아니, 스마트폰도 저희가 이해하려고 쓰는 게 아니고, 이 기반이 도대체 뭔데 여기서 쇼핑을 하고 은행 업무를 보는 거야. 이런 거 이해하지 않는데 상식이 돼버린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대중적으로 쓰게 됐잖아요. 아, 힐리도, 음, 익숙해지는 것.
익숙해지는 것.
어, 왠지 이것도 막 양자 얘기와 뭐, 도, 뭐, 뭐, 뭐 복잡한 뭐 파동 얘기, 진동 얘기 이런 거를 어느 순간만 하지 어느 순간부터 익숙해지면서 많은 사람들이 필수품으로 쓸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음, 제가 그 마지막 그, 어, 공지사항에서 우리 리더십 세미나, 리더십 세미나가 아니죠? 그 우리 멕시코 가는 그걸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세상에 돈을 벌고자 하는 일들이 우리 대부분 다 생존을 위해서 또 돈을 벌고 나의 어떤 역량 개발하기 위해서 돈을 벌고 하잖아요. 하지만 자영업을 굉장히 잘한다고 해서 우리가 저런 것들을 갈 수 있는, 내가 자영업을 열심히 한다고 해서 또 저런, 뭐 여행은 내 돈 주고 갈 수 있겠지만 저런 것들을 갈 수 있는 저런, 어, 어떤 회사가 그 대우를 받고 갈 수 있는 여행들, 어떤 도전을 통해서 이런 것들이 지금까지 있었나? 저도 이제 학원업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직장 생활 한다고 해서 저렇게 어떤 직장 생활에 대한 어떤 도전, 어떤 승, 승진하고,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 영어를 더 열심히 배우고, 그리고 어떤 성과를 낸다고 해서 저렇게까지 대우를 받는 것도 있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면서 우리에게는 가든 못 가든 누구에게나 주어진 기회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하나 다 기억하시겠지만 시크릿 때는 기억하실 거예요. 너무 뻔한 조건들이었거든요. 시크릿은 바이너리 사업에서 높은 핀을 유지할수록 유리했었어요. 점수가. 기억하시나요? 항상 네트워크를 갖고 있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유리한 여행이 있었어요. 항상 플래티넘 이상을 유지하면 갈 확률이 높았어요. 나중에 조금 기준 낮아지고 동남아시아로 가면서 실버 이상을 유지하거나 골드 이상을 유지하면 가는 조건이었지만 어쨌든 핀을 높이 유지해서 좀 꼭대기에 좀 위에, 위에 있는 사람들이 좀 더 밀려서 밀린, 밀린 점수가 그런 공유받는 볼륨으로 물론 그만큼 노력했으니까 그 네트워크가 만들어졌겠지만 어쨌든 인제 막 시작하는 분들한테는 좀 기회가 없는, 아, 인제 시작하는 사람도 기회가 있었어. 일단 플래티넘을 찍으면 가. <laughs> 하지만 그 쉬운 점수는 아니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아, 누구에게나 주어지는 또 우리가 앞으로 계속 가게 될, 뭐 올해는 뭐 누군 가고 누구 못 가고 하겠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다면 내년, 내후년에 계속 우리가 함께 갈 수 있는 여행들이 계속 되겠지만 제가 그 여행을 보면서 아, 이런 여행이 어떤 비즈니스 모델에서 이런, 이런 여행들이 해마다 두 번씩, 세 번씩 있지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고요. 그리고 조건들을 보면서 아, 야, 내가 이- 오늘 들어오시, 오늘 시작하신 분들이 내 일대들을 알려서 그분들이 이제 소비가 일어났을 때 어떤 큐브의 합도 포함시켜주고 또 저는 항상 이디아이알을 유지하거든요. 최근에는 브이피까지 올라갈 점수가 나왔는데 브이피를 유지하나 우리 스폰서님 플래티넘, 그러니까 president를 유지하나 누군가 디렉터를 유지하나 다 똑같은 점수를 주는구나. <laughs> 이런 생각 때문에도 아, 진짜 옛날과 너무 다르다. 그러니까 신정수 스폰서님께서 president, president를 유지하셔도 점수는 똑같아요. 디렉터 이상 유지하는 분들하고 이게 공평하다 얘기해야 될지, 예, 저는 좀 공평한 누구나 기회가 더 크다. 어, 그렇게 직급을 유지하는 어떤 기준점, 이제 V, 브이아이피니까 디렉터지, 예전에 그, 우리가 그, 베트남을 가는 점수는 티엠 이상을 유지하면 갈 수 있는 점수가 있었어요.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이제 중간에 들어와서 에스디알을 도전했었지만은 어쨌든 이 회사에서는 어, 유급 직급에 대한 어떤 점수 기준 그리고 그다음에 승, 나 한번 뉴핀. 그러면 제가 제가 프레지던트를 가는 게 편할 쉬울까요? 여기 대표님들이 <laughs> 이티엠을 가거나 아니면 S, 에스티엠을 가거나 디렉터를 가시는 게 더 쉬울까요? 제가 볼 때 다 쉽진 않지만 제, 제가 가는 프레지던트보다 좀 쉬우실 것 같은 느낌 들어요. <laughs> 함께 우리 집중하면 이렇게 내 뉴핀을 가는 점수, 직급을 유지하는 것, 그다음 내가 지금 알린 사람들에 대한 어떤 추천에 대한 소비, 그리고 내 일 대, 이 대, 삼 대에 아주 이제 티엠이라는 직급, 최, 최소한의 직급 정도를 함께 만들어가는 분들에게 이 브이아이피 여행을 준다는 건 아주 시크릿과 사뭇 다른 어, 기준치라는 생각이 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 누구에게나 이 기회들을 만들어가면서 네트워크를 만들어가고 점수를 다양하게 고루고루 부여함으로써 기회를 주는 거라는 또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또 도전만 하시면 또 이런 기회를 잡겠구나 생각이 또 들었습니다. 어, 이제 오토십이 나왔는데요. 어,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 나는 어떻게 해서 오토십을, 오토십에 대한 걸, 거를 어떻게 나는 집중했었고 시작했었지라는 이천십육 년도 기억을 떠올려 봤었어요. 되려 머리가 가벼웠기 때문에 제가 처음 시크릿 들었을 때 머리가 가벼웠기 때문에 아주 단순하게 문미라 대표님이라던가 또 제 뭐 박성희 대표님이라던가 제 지인들한테 뭐 오익슨 대표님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렇게 전했던 것 같아요. 일단 선점해야 돼. 그리고 십만 원 정도만 쓰면 돈을 벌 수도 있대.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세상에 어떻게 온라인몰, 지금 온라인몰 회사가 다 만들고 온라인, 온라인 앱도 회사가 다 투자하고 지금 엄청난 돈을 투자해서 지금 메이저급 회사에서 지금 시크릿, 아니 힐리 몰을 만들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프로그램을 쓰고자 들어가는 앱 말고 우리의 전산을 보고 우리가 쇼핑을 하는 앱을 지금 또 괜찮게 만들어 나오고 계신다고 하거든요. 그거 회사가 다 투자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 쇼핑몰을 이용하는 거, 그리고 혜택을 받고 선물을 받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소비의 혜택의 끝판왕인, 그러니까 구독의 끝판왕인 오토십을 어, 걸어도 소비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유리하지만, 제가 초창기 때 이 사업을 들었을 때, 이걸 들었을 때는, 와, 나도 그런 꿈을 꿀 수 있는 거야? 내가, 나도 해가 지지 않는 사업을 할 수 있는 거야? 나도 학원을 했는데 학원도 오후 세 시부터 밤 아홉 시까지만 움직여야 돈을 버는 일이었는데, 어떻게 내가 잠을 잘 때 누군가는 온라인 앱에 들어가서 내 파트너들이 나로부터 연결된 멤버, 회원들이 쿠팡 쓰듯이 시크릿, 시크릿 앱을 열어서, 힐리 앱을 열어서 소비가 일어나면 나한테 돈이 되는 이런 이십사 시간 동안 해가 지지 않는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십만 원만 써도 돈이 된다는 말은 믿기지가 않는 일이었고요. 내가, 내가 이 동네에서 커피숍을 차리고 내가 돈을 많이 투자해서 이 용인에 이 분당에 스타벅스를 차려도 이 동네 장사인데 어떻게 이 비즈니스는 내가 알린 분당에 알린 분이 전주로 가고 전주에 알린 분이 제주도로 가고 제주도에 알린 분이 체코로 가고 이렇게 되면서 그들이 소비를 할 때마다 내가 돈이 된다는 이 놀라운 사실이 내가 십만 원만 쓰면 된다는 게 나 너무나 놀라웠어요. 리스크가 없는 일인데 어떻게 이런 기회가 왔지?
그래서 전달한 거는 아, 제품 너무 좋은 것 같아. 브랜드 체인지에 어, 안 쓰던 거 쓰거나 내가 어, 가입되지 않는 보험을 다시 들거나 뭔가 새로운 거에 대해서 월세를 내거나 그런 일이 아니야. 내가 쓰는 걸 바꾸는 일인데 십만 원만 써도 돈이 되는 구조래. 그럼 바꿔야 되지 않겠어? 그리고 선점해야 되지 않겠어? 이 두 가지를 얘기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때가 너무 생각이 나요. 지금. 근데 그때는 사십, 사십 비브이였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오십 큐브이잖아요. 제가 어제 이제 성장캠프 가서 오십 큐브를 막 걸었더니 십이만 원이더라고요. 예전에 이제 영- 우리 건식 있었을 때는 더 담을 게 많았지만 건식 자체가 볼륨이 그- 높지가 않아서 보통 한 십만 원 중후반대가 가야지 십오, 아니, 오십 큐브이 정도가 나왔었는데 십만 원 초반대 또 나왔더라고요. <laughs> 십육 년도 생각났습니다. 어, 내가 누군가한테 전달할 때는 음, 전달받는 사람들이 복잡한 얘기는 싫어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쓰는 이 많은 소비들, 그리고 좀 더 건강한 소비를 하려고 하는 것들, 인간이라면 누구나 씻어야 되는 이 일들, 그리고 벌써 칠 년 전에도요, 한 네 가족이 쓰는 씻는 것, 바르는 게 평균치가 십오만 원이라고 했었거든요. 칠 년 전에도. 우리나라 데이터적으로는 평균이 십오만 원 정도 쓴다. 근데 지금 벌써 칠 년이 지났기 때문에 물가가 올라갔기 때문에 십오만 원보다 더 비쌀 수 있어요. 한 가족이 쓰는 씻고 바르는 것에 대해서. 근데 그게, 시- 그게 십만 원 정도? 정도 쓰면 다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직 건식이 없기 때문에. 스파 볼륨이 셉니다. 그래서 내가 느낀 거예요. 그래서 십만 원 정도만 써도 또 돈이 될 수 있는 소비가 될 수 있어. <laughs> 어쩌면 우리에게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샴푸일 수 있어. 가난을 없앨 수 있는 샴푸일 수 있어. 너가 쓰는 샴푸는 그렇지 않잖아. 뭐 이런 얘기도 다시 하면서 시작돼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기회가 되는 그런, 어, 스킨케어, 그리고 바디, 또 우리 생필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좀 자신 있게 이야기하셔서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설령 오토십을 걸지 않고 나 고민 좀 해볼게 라고 해도요. 반드시 선점을 시켜 놓으시는 기회도 선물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분들이 들어오셔서 십만 원을 쓰면서 오는 기회, 또 힐리와 맥힐리를 구매함으로써 또 오는 어떤 삶의 기회들을 자신 있게 전달하는 또 더 삼육오 우리 비즈니스 또 사업자분들 또 추천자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화이팅 하시고요. 구정 잘 보내시고 구정에 어, 옛날에는 제품을 바리바리 싸들고 우리 가족을 만나러 갔는데 이제는 아주 심플하게요. 힐리와 맥힐리를 가져가서 음식을 먹어 소화가 안 된다 그러면 어, 소, 소화 계통의 조화를 딱 돌려놓고 백 퍼센트 돌려서 그냥 딱 배에 대시고요. 일을 너무 많이 해서 허리가 너무 아파. 그러면 허리 대시고요. 또 야, 이왕이면 약수는 아니어도 양자수를 먹자. 그럼 물을 막 말아서 돌리시고요. 그리고 막 잠 못 자거나 등등등의 프로그램이 아주 힐리에는 힐리 디바이스는 디테일하게 많으니까 뭐 그런 거 다 돌려봐 주시고 또 공, 공면 분석도 해보면서 엠비티아이보다 재밌는 분석을 내가 한번, 한번 해줄게. 이러면서 약간 고스톱을 치실 때 분석도 한번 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또 즐거운 구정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대표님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하시고요. 자, 더 삼육오 하면 대박 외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대박 날 겁니다.
자, 더 삼육오 대박!
대박.
대박!
수고하셨습니다. 설 연휴 끝나고 다시 만나요.
네, 구적의, 예, 구정의 기적을 일으키세요.
안녕. 안녕.
네, 안녕.
안녕. 사랑합니다.